지금 가방이 K123이잖아. 지금 3번 책은 K2에 넣을 거거든요. 그러면은 K2 없고 3번 책이 없으면 남은 게 뭐냐면 K1, K3, K4, K5가 남았고요. 책은 1, 2, 4, 5가 남은 거 맞지? 그쵸? 그럼 다 다른 걸 넣어야 되니까 여기 넣을 수 있는 뭐 이거 2번 넣을 수 있고 여기에 4번 넣을 수 있고 5번 넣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이걸 다 그리라고. 방법이 없어요. 그러면은 얘 2번을 썼으니 1, 4, 5 남았지. 그럼 여기는 얘가 올 수 있는 건 1번 넣을 수 있고 4번 넣을 수 있고 5번 넣을 수 있잖아, 이렇게. 그죠? 그러면은 2를 쓰면 4, 5니까 여기는 5, 4밖에 안 되는 거 맞고 한 가지. 그럼 2, 4면은 봐봐, 남은 게 2, 4면은 얘 4를 쓴 거죠, 이거. 그럼 1, 5 남았죠? 그럼 여기는 5가 오고 1이 와야죠. 그럼 여기 5를 쓴 거니까 남아있는 게, 잠깐만 헷갈려요. 2 원래 쓴 거죠. 이거는 4 맞고 남아 1, 4 남았죠. 그럼 여기는 1 오고 4 와야지. 이걸 다 그리라고. 그러면은 1에 4번이 왔죠. 1에 4번이 오면 얘는 일단 4번은 쓴 거고, 그러면 3번에 쓸 수 있는 거는 뭐든 다 올 수 있으니까 여기는 1번도 올 수 있고 2번도 올 수 있고 5번도 올 수 있죠. 그럼 이번에 이 2, 5 남으면 얼마 여긴? 여기는 5가 오고, 어? 여기 5가 오고 2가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거 다 그리라고. 해볼 수 있어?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럼 이거 쭉 하면은 다 내봐요. 어차피 뒤에 건 해봐요. 이거 침착하게 지우면 쓰면 돼요, 이거. 빨리 하려면 헷갈려. 이쪽은.